저는 한, 한 십오 년, 십육 년간 이제 자율주행 분야에서 계속 근무를 하다가 최근에는 이게 지금 제가 오늘 옷, 옷 입은 그 의상인데 오늘 아침에 찍었어요. 이 바리오라는 회사에서 그 virtual reality 브이알 카메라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어, 초고해상도 카메라를 제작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개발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어, 오른쪽에 보시는 모든 이미지나 영상은 실제 제가 개발하는 중에 이제 나왔던 결과물들이고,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차 내부에서 일어나는 어떤, 어, 그 운전자의 어떤 시선의 방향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 것도 했었고, 실은 대부분은 차 밖에 있는 차가 있고 그 주변 환경이 있을 때 그 환경을 인식하는 문제를 푸는, 어, 대, 어, 풀려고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이제 컴퓨터 비전을 전공했었고, 그 컴퓨터 비전은 이제, 이제 사람으로 치면 눈, 눈에 해당하는 카메라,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캡처한 이미지나 비디오를 해석하는 문제들을 이제 푸는 분야인데, 이제 그 분야를 계속 전공하다 보니까 어, 첫째, 첫 번째 직장도 이제 그쪽 계통의 회사를 가게 됐어요. 그게 이제 자동차 자율주행 관련한 스타트업이었는데, 실은 스타트업의 초기 멤버였고, 어, 그렇게 쭉쭉 하다가 딥러닝이 현재 열광적으로 이렇게 부흥하게 된 게 이천십사 년이거든요. 근데 그때가 저희 스타트업이 한창 이제 돌아가던 때여서 그때 자연스럽게, 어, 전통적인 좀 컴퓨터 비전 방, 방식에서 딥러닝 혹은 현재 얘기하고 있는 인공지능, 어, 기술을 기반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개발하고 연구에 참여해 왔습니다. 저는 특정 기억을, 어, 좋은 기억을, 기억을 다운로드한다라기보다는 어, 저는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봐요. 지금 이러한 기술들이. 근데 아, 이 근래에 일어날 일은 아니라 뭐 일, 이 년 사이에 일어날 일은 아니지만 수십 년 상간에 일어나지 않을까. 그랬을 때 어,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정의하게 되는 거죠. 어, 인간은 무엇이고, 뭐 사랑은 무엇이고, 영혼은 무엇인가라고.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인공지능이 가져다줄 미래 세상이라는 주제로 오늘 발표를 맡게 된 박규로입니다. 자, 저희가 미래 세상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실은 무엇을 알아야죠? 네, 과거와 현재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정의를 현재 기준에서 정의를 하고, 그리고 이 튜링 테스트가 뭘까? 인공지능 하면 튜링 테스트가 꼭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개념을 한번 먼저 훑고, 현재 우리 세상에 적용되고 인공지능에 대해서 저희가 제가 사례, 사례 모음집 식으로 준비를 했는데 한번 그거를 어, 보신 후에 어, 미래 세상에는 우리, 우리가 어떤 것들을 고민하게 되고 어떤 것들이 바뀌어 나갈까 같이 얘기하면서 전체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과 같이 학습하고, 그러니까 배우는 거죠. 배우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기계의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계라 하면 저희가 말하는 컴퓨터겠죠. 컴퓨터의 능력을 그 에이아이로 칭하는 거죠. 자, 약간 어려운 페이지가 한 두 페이지 남았어요. 여기까지 보면 이제 뒤에는 이제 쉬운 페이지예요. 자, 왼쪽은 인간, 인간지능, 오른쪽은 인공지능. 지난주에 그 성범준 박사님께서 뇌 관련해서 잠시 살, 이게 살펴주셨잖아요. 이 뇌를 아주 근사하게 모사한, 그러니까 비슷하게 따라한 형태가 현재의 neural network, 신경망이라 부르는데, 실은 이 뇌의 모습을, 그러니까 뇌가 어떻게 사고할까, 어떻게 학습할까를 수십 년간 연구, 어, 사람들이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최근까지도 실은, 최근이라 하면 이제 한 시, 어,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실은 지금 알려져 있는 신경망 그렇게 유명한 알고리즘은 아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딥 러닝이라 해서 그 신경망에서 어떤 막혀있는 어떤 그런 막힌 구멍이 있었는데 그거를 뻥 뚫고 나오게 됐던 그 계기가 있었거든요. 십 년 전에. 그러면서부터 저희는 인공지능 하면 항상 이런 구조를 얘기해요. 그래서 되게 비슷하죠. 이게 cell, cell body라고 하는 게 여기도 있고, axon이나, 예, 저희가 학교에서 이제 지금 이제 엄마 아빠들은 옛날 학교에서 많이 배웠었는데 뭐 축삭돌기, 뭐 수상돌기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모사한 형태로 이 신경망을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력이라고, 시력을 사람이 인공지능으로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사람의, 기본적으로 사람의 물건을 보고 그걸 인, 인식하는 전체 흐름을 먼저 파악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retina, 이 시신경인데 눈, 눈에 들어와서, 눈에 이미지가 들어와서 뒤에 맺히는 부분인데 여기로부터 실제 신호가 뒤에 후두엽까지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판단을 여기서 하는데 이런 것들을 실제 인공, 인공신경망 앞에 보이는 오른쪽의 형태로 이거를 실제 코딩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해봤더니 얘가 마지막 단에서 얘를 보고 고양이라 보더라 하는 거죠.